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줄기 하나에 이렇게 잎들이 양쪽으로 서로 마주보고 심장형을 하고 있습니다. 잎을 이렇게 떼어보면 흰 유즙이 나옵니다. 이 흰 유즙은 절대로 생으로는 드시면 안 됩니다. 약간의 독성이 있기 때문에요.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오면 이렇게 새순들이 올라옵니다. 새순, 부드러운 이 새순은 떼어서 끓는 물에 데쳐서 찬물에 우려내서 물기를 꽉 짜고 나물로 해서 먹으면 일품입니다. 이쪽에도 이렇게 새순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박주가리입니다. 새박덩굴이라고도 하죠. 다른 나무를 타고 올라간다 해서 꽃이 필 때는 오른쪽 화면처럼 연한 자주색도 있고 흰색도 있습니다. 또 열매의 모습입니다. 울뚝불뚝하죠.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새로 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게 다 박주가리 새순들입니다. 잎의 뒷면 모습이고요. 잎은 심장형을 하고 있죠. 서로 마주보고. 이처럼 이 박주가리는 어린 순은 채취해서 끓는 물에 데쳐낸 후에 찬물에 우려내서 물기를 꽉 짜고 나물 무침을 하고 전초는 약재로 사용합니다. 이쪽에도 모습이 참 귀엽게 올라오는 듯 합니다. 이 박주가리는 동의보감에는 맛은 맵고 신편이고 정기에 좋고 독성을 푸는데 효과가 좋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하수오처럼 흰 머리를 검게도 해준다는 그런 효능이 있는 그런 정기 활력의 약초입니다. 함유하고 있는 성분은 사르고스틴, 사이난초게닌 등 다양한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어서 특히 자양강장의 효과가 좋다고 알려져 있죠. 또한 위장을 튼튼하게 해주고 관절의 통증 완화에도 좋고 항암 효과에 뛰어난 박주가리입니다. 특히 유의할 점은 이 흰 즙액은 독성이 있기 때문에 경련을 일으킬 수 있으니 먹지 않는 게 좋고, 자양강장에 좋다는 바로 박주가리 새순이었습니다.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